맞지?
자, 좌표 좌표 준이한테 보내주면
어. 안녕하세요.
얼음이 존나 큰데 하나면 되겠다.
어, 하나만 해. 어. 얼음이야, 얼음 이쁘다, 야.
나는 나는 이거 토닉도 처음이야.
이거 하나에
뭘 처음에 우리 그때 그,
처음 먹었는데.
예.
예.
어?
나 그냥 생 소주 먹은 거 이러고
아.
감사합니다.
네. 어떤 분은 레몬
두 가지야 이게 토닉이.
자.
그래, 한 잔 먹으란 거야, 형님. 생일인데.
앞이 안 보일 정도로 한 두 시간 동안은.
어. 대박. 아.
아 이제 눈 오면은 사람들 운전하다가 씨 저거 봐 에어백 터져나가지고 에어백이 터졌을 때 눈탱이가 망탱이 됐거든. 그냥 한번 그렇게 해봐야 돼 눈, 눈 오는 거 좋아하는 사람들은. 아, 아, 소, 뭐, 뭐야? 소라하고
골뱅이, 뭐.
골뱅이. 희한하게 난 골뱅이 쏘면은
이, 제주 갈걸.
응? 왜 보호관찰 쓰고?
보관 보관차도 가야 될 일이 있어.
너, 너, 너한테 얘기 안 했냐, 내가? 그 재영이 뭐 사정 있어서.
는 액전에 올리셔갖고 드리는 서비스.
그냥 저 다 서비스 생각할게요, 저. 예, 예. 다 서비스지 뭘.
아, 다 서비스지 뭐 맞아.
예, 다 서비스지 뭐.
맛있게 드세요.
네, 감사합니다.
네. 육수는 부족하면 말씀하시고.
네, 고맙습니다.
네.
아 둘이 맞.